오늘은 화장품 브랜드를 처음 창업할 때 당할 수 있는 사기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장품 제조 대행해주고 비싼 수수료 챙기기. 창업자가 화장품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이유로 중간에서 화장품을 대신 만들어주고 비싼 수수료를 챙기는 유형입니다. 화장품은 제조에 대해 전혀 몰라도 제조사에서 모든 과정을 챙겨주기에 대행업체가 필요 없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제조하지 않으면서 수수료를 받으려 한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세요. 두 번째, 소량 생산해주는 척 가격 두 배로 받기. 일반적으로 화장품은 최소 삼천 개에서 오천 개를 최소 생산 수량으로 잡는 경우가 많은데요. 천 개 생산이 가능하다고 미끼를 던지고 실제 비용은 삼천 개 생산량만큼 받는 유형입니다. 물론 소량 생산을 한다면 비용이 올라가는 게 당연하지만 창업자에게 과도한 견적을 제시한다면 고민해볼 문제입니다. 세 번째, 부가적인 비용 청구하기. 제시된 견적 이외에 기타 서류 비용 명목으로 추가 비용을 청구하는 유형입니다. 정직한 화장품 제조사는 최초 제시된 견적 외에 추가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화장품 제조와 제조 이후 필요한 모든 서류는 발급 비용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추가 비용을 요구한다면 정말 비용이 드는 서류인지 한 번 더 확인해보세요. 그러면 애초에 사기당할 걱정 없이 안심하고 화장품 브랜드를 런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장품 제조 플랫폼 셀프코스에서는 품목과 생산 수량에 맞는 화장품 제조사를 직접 고르거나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제조사와 거래로 이어져도 수수료는 발생하지 않으며 전담 매니저가 배정되어 제조와 관련된 내용의 상담도 가능합니다. 잘 모르겠다면 셀프코스 매니저와 채팅으로 상담해보세요. 화장품 브랜드 창업, 제조와 관련된 내용이면 무엇이든 답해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셀프코스.